2025년 11월 넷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15일 토요일 오병이어교회 안수집사 연합회는 충성스러운 일꾼, 믿음의 동역자가 되자라는 주제로 안수집사 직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권영구 담임 목사님은 안수집사로 갖추어야 할 바른 자질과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고 교회에 유익이 되는 일꾼 되길 권면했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칭찬받는 안수집사 되시길 축복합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6교구는 지난 주일 교구 연합 목장 집회와 태신자 초청 목영추 행사를 은혜롭게 진행했습니다. 태신자를 환영하고 시편 말씀을 통해 목장이 거룩한 공동체 되길 다짐하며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또한 전도시상과 목장시상하며 축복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거룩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